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일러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티셔츠 제작도 하거든요. 단체 티, 가족 티, 커플 티 이런 티셔츠 제작하는데 오늘 주문하신 분이 있었는데 어떤 거를 주문했었냐면은 예전에도 이런 거 주문하신 분이 있었어요. 예, 그때는 캐릭터하고 뭐 이렇게 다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네, 요 밑에만 예, 요거만 넣어달래요. 그래서 그것만 작업을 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런 표시가 어디에서 많이 봤죠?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스타그램 이미지인데요. 요거 작업을 한번 비슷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아, 이 파일이 있었는데 <laughs> 뭘로 저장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일단은 저장을 좀 잘 해놨어야 됐는데, 예, 이렇게 좀 그동안에 좀 이렇게 꼼꼼하지 못한 탓에, 예, 좀 수족이 고생하게 생겼네요. 여하튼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하트를 먼저 그려볼까요? 일단은 하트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동그라미를 갖다가 하나 그릴게요. 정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일단은 얘를 좀 크게 해볼게요. 예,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스케일 툴을 더블 클릭해서 오십 퍼센트 입력하시고 복사 카피 해주세요. 두 개의 선을 같이 선택하시고요. 어, 정렬해서 왼쪽 정렬 하나 해주시고 가운데 있는 작은 원을 복사해서 이렇게 이번에는 정렬을 오른쪽 정렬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면 없음, 예, 면 없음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펜 툴에서 고정점 변환 도구를 예, 아랫부분에다가 정확하게 클릭해 주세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직접 선택 도구로 위에 부분 삭제하고 밑에 부분 선택해서 버리고 버리고 가운데 부분 컨트롤 J 연결하고 끝에 부분 컨트롤 J, 예, 드래그 해서 이렇게 해서 하트를 하나 그려놨어요. 뭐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한 하트를 하나 이렇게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말풍선, 예, 얘는 끝에다가 하나 놓고 그 다음에 말풍선 그려볼게요. 말풍선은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요. 그리고 펜 툴로, 예, 펜 툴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개의 도형을 같이 선택하시고 Pathfinder 열어볼게요. 윈도우에서 Pathfinder 열어서 Pathfinder에서 머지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비행기, 예, 비행기네요. 비행기 뭐 간단하죠. 펜 툴로, 예, 클릭, 클릭, 예, 클릭, 클릭, 예, 이런 식으로, 예, 또 클릭, 클릭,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끝에가 잘 안 맞죠? 예, 끝에가 잘 안 맞는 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그리냐면요. 예, 일단은 제가 얘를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네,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선을 이렇게, 네, 그어주시면 되겠어요. 드래그해서 컨트롤 G 그룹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어요. 얘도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뭐 얘도 쉬워요. 예. 펜 툴로 클릭, 예, 클릭, 클릭, 클릭만 하면 되니까, 네, 이렇게 일단은 갖다 얹어 둘까요? 예, 하트를 여기다가 크기 맞춰서 갖다 놔주고, 얘도 크기 맞춰서 갖다 놔주고, 얘도 요렇게 일단은, 네, 위치를 잘 맞춰주시고, 얘도, 네, 이렇게 하트는요 조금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럼 비슷하죠? 네, 거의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홈, 예, 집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집도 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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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클릭, 또 옆으로 가서 누르고 드래그, 이렇게.
또 클릭, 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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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예, 이렇게 해서 집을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검색 돋보기, 예, 이렇게 해놓고 라인 툴로 이렇게 가면은 되겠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둥근 사각형, 둥근 사각형으로, 예, 이렇게, 음, 반경은 이십오 정도로, 예, 이렇게 이십오, 십 정도로 해줄까? 음, 둥근 사각형을 반경을, 어, 반경이 커야 되나? 반경은 작게, 음, 어, 사 정도 적당하네. 이렇게 해서, 예, 반경을 맞춰놓고, 예, 십자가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드래그 선택하시고 컨트롤 G 묶어주시고요. 하트가 여기 또 있네. 예, 똑같으니까 카피해서 놓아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람 얼굴, 예, 사람 얼굴 동그라미 그리고 모서리 둥근 걸로 드래그 해주시고, 어, 필요 없는 밑에 부분 지워버리고, 드래그해서 정렬해서 가운데 정렬 체크해주고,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가 조금 길면요, 예, 위로 조금 이렇게 올려줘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여기다가 이제 카피를 갖다가 카피하고, 그 다음에 어, 샵, 예, 키워드 부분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어떤 키워드를 넣었냐면요, 어, 아들, 음, 어, 아, 아, 아들, 샵, 아들, 아들이라고 해가지고 앞에다가 쓰시는데, 아들 폰트가 나눔고딕, 예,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나눔고딕을 쓰도록 할게요. 나눔고딕이 주목성도 좋고, 예, 되게 좋아요. 나눔고딕, 나눔고딕으로 했는데 조금 약하다, 예, 싶으면은 조금 더 두꺼운 서체로, 예, 이렇게 해서 아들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네 줄을 갖다가 해놨네. 예, 네 줄, 네 줄, 네 줄이면, 네 줄이면 되나? 여기가 너무 비는데? 그러면은 두 줄로 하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해주고요. 아들은 조금 크게 한 다음에, 예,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예, 글자, 글자를, 음, 이걸로 원래 네 줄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예, 네 줄로 요청이 왔으니까 네 줄로 하는데 조금 크게 하면 되지 뭐. 예, 얘네들이, 음, 얘네들을 조금 더 위에서, 예, 이렇게 크게, 예, 이렇게 하고, 아들이라고 얘네들을 옆으로 밀고 아들 좀 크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네, 오브젝트에서 모든 잠금을 풀고요. 음, 뒤에 배경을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하나하나 작업된 것들을 묶어줄게요. 예, 그룹으로, 예, 묶어야 되는 것들을, 예, 필요하면은 이렇게 좀 묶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얘네들 조금 더 선이 두꺼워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선의 두께를, 예, 선의 두께를 좀 두껍게 날 것 같죠? 그리고 정렬 좀 한번 해볼까요? 정렬이 안 됐어. 뺏겼는데. 예, 정렬 좀 하고, 얘네들도, 예, 정렬 좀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들을 컨트롤 C 복사해서, 어, 얘네들을, 어, 얘는 뒷면이네. 뒷면, 앞면에다가 하는 게 좋으려나? 앞면에다 하려나? 뒷면에다 하려나? 뒷면에다 해볼까? 네. 뒷면에다가 컨트롤 G 그룹으로. 어, 이게 검색이 빠졌어. 컨트롤 G, 컨트롤 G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예, 놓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뒷면, 어, M 네, 이렇게 해서 얘를 저장을 할게요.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는데, 어, 얘네들을 인스타 폼 가족 티셔츠 제작이라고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확인. 네, 이렇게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이 다 됐으면은 이제 허락을 맡아야 돼요. 시안을 이제 검사를 맡아야 되니까 얘네들이 검사를 맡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뭐 여러분들 음, 티셔츠 주문할 일이 있으면요, 저는 카톡으로 주문 상담 받거든요. 카카오톡 에이디유 칠구칠구, 예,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어, 단체 티, 그리고 어, 뭐 가족 티, 커플 티, 디자인 티, 여러분들이 원하는 티셔츠 있죠? 한 장이라도 제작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디자인도 나 이런 디자인 해주세요, 이런 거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면은 디자인 해드리니까 언제고, 어, 카톡으로 문의 줄 수 있도록 하세요. 얘네들, 얘네들이 인스타그램 티셔츠 제작하기 라고 제가 크게 써볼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놓고, 요건 그냥 냅둘까? 예, 그냥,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뭐 올리도록 하고, 예, 앞으로 이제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